어, 다들 결혼하네. 난 맨날 남자한테 차이기만 하는데 대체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인 거야? <laughs> 민정 씨, 왜 기획서 안 가지고 오는 거야? 아직이야? 어, 네, 네, 팀장님. 지금 가요. 아, 아.
민정 씨, 괜찮으세요?
<laughs> 괜찮아요, 민영 씨.
조심히 좀 다녀요. 어찌 맨날 넘어지고 깨지고 그래요? 어라, 오늘은 얼굴에도 걱정이 한가득이네.
아, 네. 저는 정말 좋은 일이 하나도 안 생기는 것 같아요. 옛날부터 지금까지.